수원의 지각변동이 시작됩니다 변화하는 고색지구의 첫번째 프리미엄을 누리는 곳 기다렸던 내집 마련의 꿈이 지금 실현됩니다 당신과 수원의 새로운 자부심이 될 거대한 변화 수원 금호 리첸시아 퍼스티지가 초대형 추거타운의 시작을 알립니다 수원역 한정거장 고생역 도보 거리의 입지, 호메시라이시를 통해 강남까지 30분이면 닿는 등 편리한 교통 인프라를 이용해 서울과 수도권 이동이 빠르고 25년 12월 중공 예정인 한지 바로 앞 덕산병원 도심 인프라가 한 걸음 안에 있는 완벽한 생활권 걸어서 학교가는 도보권 교육환경 걸어서 힐링하는 공원과 수목원. 리첸시아 퍼스티지는 멀리 가지 않아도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을 누리는 올인원 단지입니다. 여기에 1.5km 내에 위치한 수원 델타 플렉스 등 진정한 워라밸이 가능한 직주 근접까지 완벽한 자리에서 고색의 미래 가치를 산정합니다. 다섯 개 라인이 환승하는 수원역과 인접해 있으며 시너지를 높이는 대형 유통시설 수원 군공항 이전지 개발 계획, 수원 R&D 사이언스 파크 조성 등 대규모 개발 호재, 비전이 연결되는 중심, 완벽한 인프라를 갖춘 이곳은 당신의 퍼펙트 라이프를 위한 고색의 첫 주거단지 수원 금홀 리첸시아 퍼스티지를 선보입니다. 나만의 집에 대한 꿈이. 품격 높은 삶의 공간과 함께 시작됩니다. 금호 리첸시아 퍼스티지는 806호실 대단지의 주거형 오피스텔로 선호도 높은 84제곱미터 타입들로 구성되었으며 펜트리 드레스룸 등 넉넉한 수납공간과 더 넓어진 공간 활용으로 그동안 오피스텔에서는 찾기 힘든 쾌적한 주거환경을 갖췄습니다. 이제 집은 라이프스타일 플랫폼 시대입니다. 감성 충만 캠핑 라이프. 아이들 놀이 공간 엔터 라이프. 재택근무를 위한 홈 오피스가 되거나 온라인 수업이 이루어지는 홈스쿨로 변하는 집. 언택트 시대. 집은 24시간 변신되어야 하기에 개방감 넓은 공간 설계와 클린 시스템으로 건강한 일상이 이어지도록 했습니다. 세상을 안으로 들인 집. 바로 수원 금호 리첸시아 퍼스티지입니다. 숨겨둔 가치가 시작되는 새 도시의 첫 주거공간. 퍼펙트 라이프를 위한 새로운 삶이 펼쳐집니다. 수원 금호 리첸시아 퍼스티지.